Fx 그래프가 극대인 점과 극소인 점이 원점 대칭이래. 극대점과 극소점이 둘 다 원점 대칭이래. 원점 대칭. 그럼 미분해볼까? F'x는 3x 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4 빼기 5야. X 써야지. 잘못했네. 미분 잘못했어. 2를 앞으로 빼내고 2a 더하기 4 x 빼기 5 이렇게 되거든? 그럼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게. 그러면 우리가 뭐 3차함수 배웠으니까 이렇게 생겨 먹었을 거거든? 3차함수 3개 있다 그랬지? 그럼 요 지점이 극대극소야. 그럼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하자고. 그러면 이 극대 지점과 이 극소 지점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지. 원점 대칭. 응. 그러면 여기에 이제 원점이 이렇게 있어. 원점이 여기 이렇게 x축과 y축 이렇게 지나가야 돼. 이렇게. 이게 원점 대칭이라는 뜻이야. 그러면 요 알파와 베타도 서로 어때야 돼? Y축에 대해서 대칭이어야지. 응. 그럼 여기가 베타면 이 알파는 마이너스 베타여야 돼. 그러면 알파를 마이너스 베타라고 하고, 그러면 a 값 구하는 거니까 근과계수관계 이용하면 되겠지? 얘를 0이라고 하고, 그럼 두 개를 더한 것이 0이 되면 되거든? 0이 되면 되니까 근과계수관계 이용해서 마이너스 3분의 2, 2a 더하기 4가 얘가 0이 되면 돼. 그러면 a는 마이너스 2겠지. 자, 이렇게 계산한 건데, 자, 일단 원리는 내가 설명해 줬는데, 만약에 이 문제를 <clears throat> 풀 때 이제 이렇게, 이게 잘못된 건 아니지만 이렇게 풀지 말고, 원점 대칭 함수를 무슨 함수라고 그래? 원점 대칭 함수를 기함수. 기함수는 구성이 어떻게 돼 있어야 돼? <clears throat> 뭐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돼? 기함수는 홀수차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돼. 그러면 세제곱 1차, 3차 요 두 개만 있어야 된다고. 2차가 있으면 돼, 안 돼? 안 돼. 2차가 있으면 안 되니까 얘가 0이 된다는 얘기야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다. 이렇게 계산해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기함수나 이런 거 성질을 잘 알고 있으면 아까 뭐 미분하고 뭐 이럴 필요 없는 거지. 아, 원점 대칭이야? 그럼 기함수니까 홀수차들만 있어야 되는구나. 아, 그럼 짝수차 없어져야겠네? 아, 그럼 a가 마이너스 2네. 이렇게.